네, 안녕하세요. Jeffrey Kim입니다. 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미국 변호사가 되기 위한 가장 큰 산인 바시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BE는 Uniform Bar Examination을 줄인 것인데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DC를 포함한 현재까지 미국의 40개 jurisdiction에서 채택하고 있는 미국 변호사가 되기 위한 사법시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네. 바시험은 매년 2월과 7월에 치루어지는데 1년에 두 번 치루어지는데 COVID 19 팬데믹으로 인해서 2020년 7월에는 바가 취소되고 10월에 치루어졌으며 2021년에는 대부분의 주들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 현재 바시험은 다시 오프라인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바시험을 치기 위해서는 DC 바시험을 치기 위해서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로 직접 가셔야 합니다. 현재는. 네, 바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에 대한 기준은 50개 주, 미국령, 그리고 수도인 워싱턴 DC가 저마다 각기 다른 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3년간 ABA 인가 로스쿨에서 JD를 하시면 미국의 어떤 주라도 자신이 practice를 하고 싶은 주에서 주의 바시험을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UBE 시험을 응시한 주 시험에 합격한 후 다른 주가 원하는 조건을 갖춘다면 해당 주의 변호사 등록을 시험 없이 옮기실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특정 주가 있다면 개별적으로 그 주의 규정은 웹사이트 방문 혹은 문의를 통해서 확인해 보셔야만 합니다. UBE bar 시험은 ME Multi-State Essay Exam, MBE Multi-State Bar Exam, 그리고 MPT Multi-State Performance Tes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ME와 MPT는 우리가 말하는 소위 말하는 에세이 시험이고 MBE는 우리가 말하는 객관식 시험입니다. ME의 경우 화요일 오전 가장 먼저 시작되는 시험입니다. 총 문제는 6문제이며 3시간 안에 모두 푸셔야 하니 한 문제당 30분을 할애하시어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30분씩 나누어 주는 게 아니라 3시간을 통째로 주기 때문에 자기가 연습을 통해서 한 문제당 평균 30분씩 할애하는 훈련을 좀 하셔야만 합니다. 네, 출제되는 과목들은 다음과 같고요. 그리고 실전 포인트는 한 문제당 한 과목이 나오던 추세에서 두세 과목을 묶어서 출제하는 경향이 최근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답안 작성 시 복수 과목에 대한 룰을 같이 써야 한다는 사실도 인식을 하고 계셔야만 합니다. 또한 출제 빈도가 다르게 분포되어 있으니 출제 빈도수가 높은 과목부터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공부하셔야 하는 분량이 아주 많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MBE를 위한 8과목을 심도 깊게 공부하고 나면 ME 과목들은 그에 비해 분량이 현저하게 적으며 특정 분야들의 질문이 집중되는 경향이 있어 기출 문제와 룰을 위주로 공부하시면 효율적이고 준비 시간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룰들은 바시험을 준비하시게 되면 상업 bar prep들에서 충분히 강조해 줍니다.
MPT의 경우 첫날 화요일 오후 3시간 동안 치루어지는 시험이며 초년생 변호사에게 필요한 업무 능력을 검증하는 시험입니다. LLM을 포함한 보통 로스쿨 과정에서 하고 있는 legal writing이 이 시험과 아주 연관성이 아주 높습니다. 또는 앞으로 일하시게 될 대부분의 변호사 업무들의 기본을 MPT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익히실 수 있습니다. MPT 시험은 Instruction Memorandum, File, 그리고 라이브러리 이렇게 총 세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개시인 Introduction Memo에는 어떤 보고서를 작성해야 하며 누구에게 어떤 형식으로 보고서를 써야 하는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메모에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까지 자세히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파일에는 사건에 대한 사실관계, 즉 팩트들이 다양한 폼으로 전달되며 라이브러리에는 사용하실 모든 룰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세 가지를 유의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째, 주어진 instruction memo를 철저히 따라야만 합니다. 특히 하라는 것은 꼭 해야 하며 하지 말라는 것은 반드시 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실 instruction memo는 너무 중요해서 먼저 읽으시고 쓰기 시작할 때 반드시 다시 한번 더 읽으셔야만 합니다. 분량이 적어서 두세 번을 다시 읽으신다고 해도 시간 할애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둘째, 외부 지식을 사용하지 말고 주어진 룰과 팩트만을 활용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분배를 잘 해야만 합니다. 두 문제 중 첫 문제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두 번째 문제를 거의 못 쓰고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시간이 되면 쓴 것까지 해서 빠르게 마무리하고 다음 문제로 꼭 넘어가야지 다음 문제에서 기본 점수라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화요일 시험이 끝나고 나면 수요일 오전과 오후 MBE, 즉 객관식 시험을 치셔야만 합니다. 외국인이 바 시험에서 합격하는 가장 큰 요소이자 비결은 이날 시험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총 6시간 동안 오전, 오후에 걸쳐 치루어지는 이 시험은 상당한 체력과 집중력을 요구하는 시험이기도 합니다. 출제 과목들은 다음과 같은데 이 과목들은 ME 과목이기도 하니 철저히 준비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ME가 시험에 나올지 말지 모르는 과목들까지 공부해야 하는 반면 이 과목들은 100% 시험에 나오는 과목이니 깊이 있게 공부하셔야 합니다. 포인트는 역시 시간에 관계된 것입니다. 긴 문제들도 있고 짧은 문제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문제들이 생각을 요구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연습을 통해서 그 시간들을 줄이셔야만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영어 읽기 속도와 정확성이 아주 중요합니다. 의도적으로 이 부분들을 공부하시면서 실력을 늘리셔야만 합니다.
네, 처음 설명에서 미국 50개 주와 미국령 그리고 수도인 워싱턴 DC, 다음 페이지, 가 모두 다른 룰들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듯이 합격 점수도 조금씩 틀립니다. DC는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중간 지점인 266점이며 뉴욕과 같은 점수입니다. 합격 점수는 세 과목 점수를 합산해서 이루어지고 과목의 과락은 없습니다. 다음 페이지. 네. 참고로 UBE를 합격하신 이후에도 변호사가 되시기 위해서는 NPRE, CNF 등 다른 시험과 절차들이 있으며 DC를 제외한 다른 주들은 그들만의 주법 시험이 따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수도인 워싱턴 DC는 연방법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주법 시험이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시험을 준비하신다면 미국법 공부 외에도 두 가지는 꼭 하시라고 충고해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운동입니다. 이틀간 6시간씩 치루어지는 시험에서 집중을 잃지 않으려면 강한 체력을 가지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영타 연습입니다. 빠른 영타는 에세이에서 시간을 많이 벌어줍니다. 매일 꾸준히 일정 시간에 유산소 운동과 영타 연습을 하시면 생각보다 시험에 많은 유리한 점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